다음이요. 다음이요. 어느새 어두컴컴 내 얼굴, 관리가 되지 않는 안면근육, 아침마다 혼자 되뇌인다. 행복하자. 난 행복한 거야. 하지만 10번이 지나갈 때 지치기 시작하고 100번이 넘어가면 아무 이유 없이 짜증. 1000번, 1000번. 이제 반이 나왔을까. 눈물을 대신해서 흐르는 땀 콧물. 다시. 다음이요. 다음이요. 2000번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집에 가자. 나는 도전, 존중, 협력, 윤리, 국제공항 출입국 관리사.